안녕하세요, 로기랜드 로기입니다. 올해 쭈갑 시즌은 그 어느 때보다 길고 길었습니다. 구월 일일부터 십일월 말까지 세 달을 꽉 채우고도 아직 졸업을 못하신 분들이 계신데요. 저는 졸업을 번복하고 십일월 삼십일에 장고항으로 쭈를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히트 장면을 보시면서 시즌 내 복귀와 내년 시즌 물때 그리고 지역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인천 영흥권, 삼길포, 장고항, 평택, 전곡, 궁평 등등 경기 인천권으로 쭈조항이 말도 못하게 좋았습니다. 이렇게 시즌 끝 무렵 조항이 좋을 수 있었던 건 시즌 내 태풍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이 하나의 이유가 됐을 것입니다. 사실 수온이 이렇게 내려갔음에도 쭈가 잘 나오는 건 예상 밖인데요. 결국 올해 최고의 항구는 삼길포가 확실한 듯합니다. 구월 일일 쭈부터 시작해서 시월, 십일월 갑오징어가 대박나고 그 자리에 십일월 말에 쭈가 다시 들어왔으니 삼십 미터권 깊은 수심에 삼십에서 사십 호 봉돌로 하는 손맛은 힘들면서도 엄청 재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개인적으로 한 해를 복귀해보면 구월 일일 삼길포 쭈를 시작으로 올해 한 이십 회가량 출조를 하면서 두 번 정도를 제외하고는 시즌 내내 정말 만족스러운 조과였습니다.
쭉, 쭉 올라왔습니다.
다행히 사십 퍼센트 정도는 예약한 곳이 삼길포여서 더욱 재미를 본 한 해가 아니었을까 싶은데요. 전반적인 올해 상황을 보면 시즌 시작 전에는 쭈의 성지인 오천이나 대천 쪽이 대박일 거라고 예측이 되었었는데 구월 일일 시즌이 오픈되고 나서 보니 오천, 대천도 대박, 그리고 인천 경기권 삼길포까지도 대박이었습니다.
두 마리, 어, 사이즈 좋아. 세 마리째. 아, 고추장이 잘 나옵니다.
다만 오천과 대천 쪽이 쭈가 사이즈가 좀 컸고 위쪽 지역은 사이즈가 매우 작은 한 해였습니다.
네 마리째.
갑시즌으로 넘어가면서 외연도권이 잠깐 반짝해졌고 작년에 대박이었던 신진도권은 조금 아쉬운 한 해였습니다. 오히려 시월 말에 삼길포권 그리고 영흥도권이 아주 강세를 보였는데요.
좋습니다. 어, 애자에 한 마리.
시즌 후반부로 갈수록 깊은 수심의 갑오징어 낚시는 조류세기가 적은 날에 가야 한다는 것을 절대 잊어선 안 되는 한 해였습니다.
어,
그럼 과연 내년은 어떻게 흘러갈까요? 야구에 스토브리그가 있다면 쭈갑 낚시엔 일월부터 시작되는 예약 전쟁이 있죠. 낚시인으로서 너무 빠른 예약이 좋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만 이때 참여하지 않으면 자리를 쉽게 구할 수 없으니 좋은 물때에 미리 예약을 하고 있습니다.
좋아.
많은 쭈갑을 잡기 위해서 수십 가지의 조건이 있다면 물때와 날씨 그리고 지역 이 세 가지가 단언컨대 가장 중요한 조건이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내년도 물때표를 보기에 앞서 한 가지, 내년 구월 시월 시즌엔 약사리가 없고 대부분 대사리로 되어 있습니다.
어, 사이즈 좋아.
약사리도 조류세기가 max인 날이 많아 약사리의 의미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럼 이천이십육 년 구월 삼길포 물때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일일 화요일 조류세기 팔십구 퍼센트인 강력한 물때로 시작됩니다.
그래도 구월 일일 낚시인의 축제에 빠질 수 없겠죠? 그 주 금요일부터 차차 물이 죽기 시작하여 구월 팔일 화요일까지는 쭈꾸미 물때로 아주 좋을 때입니다. 이때를 예상해본다면 올해와 큰 차이 없이 천수만 쪽이 아무래도 메인이 될 것 같고요. 뭐 인천 영흥도나 삼길포 쪽도 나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후 구월 중순부터는 저는 갑오징어 낚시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사리가 지난 구월 십칠일부터 이십사일까지는 쭈갑 물때로 아주 좋습니다. 작년에는 이 시기에 선사들이 외연도권으로 많이 나갔었는데요. 오천이나 태안권 선사들을 예약하면 갈 수가 있습니다. 이후 시월 삼일부터 칠일까지가 황금 물때인데요. 이때는 날씨만 좋다면은 전 지역 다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물때로는 시월 십칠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작년 신지도권이 좋았을 때는 이쯤 때의 물때가 가장 호종항이었었는데요. 그 다음 물때는 십일월 일일부터 오일까지. 이때가 갑오징어 사이즈도 제일 크고 내가 예약한 항구가 그의 대박 항구라면 찐 대박을 맛볼 수 있을 때입니다. 예전 같으면은 이때까지가 쭈갑 시즌을 끝으로 보았는데요. 작년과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십일월 중순 물때도 아주 좋았습니다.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일일까지 깊은 물 들어가기 최상의 조건의 물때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저도 내년 예약은 이때까지 참전을 해볼 생각입니다. 과연 내년에는 어디가 대박일 것 같냐고 물으신다면 제가 작년 올해 재미를 본 것처럼 삼길포, 오천, 태안 위주로 예약을 할 예정이고요.
어, 어, 장거리.
추가로 인천 영흥도권도 몇 번 가볼 예정입니다. 예약이 완료되면 스케줄표는 로기랜드 소통 동출 카페에 올려둘 거니까요.
와, 좋고.
고정 댓글에 있는 소통 동출 카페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지역을 선택했다면 선사를 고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예약한 선사가 터지는 곳까지 멀리 멀리 가줄 수 있느냐가 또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다니면서 괜찮았던 선사들 쭉 소개들 많이 해드렸으니까 그거 보시고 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방향. 어, 사이즈 좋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조용히 낚시하는 걸 좋아해서 진행 안 했던 라이브는 내년에는 좀 해보려고 합니다.
와, 와. 왔다, 왔다. 마지막 구십오, 마지막. 예. 이야, 많이. 구십오 마감했습니다.
결국 십일월 삼십일 장고항에서 한 마지막 주꾸미 낚시는 세 시 반에 끝났고 구십오 마리로 마감하였습니다. 사이즈가 큰 놈들이 정말 많아 입질부터 시원시원했고 올리는 내내 묵직한 손맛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날 삼길포나 영흥도는 백수는커녕 이백수 오버도 있었죠. 올해 쭈갑 시즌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던 분들 중 깜빡하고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은 더욱더 힘내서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곧 구독자도 만 명을 앞두고 있네요. 계속해서 내년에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로기랜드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